여기 가정 없는 거야. 공자 없고 다시 여기 적혀 있고 그 다음에 디귿이지. 디귿 한번 읽어봐요. 자, 여기 이제 직권말소입니다. 됐어요? 자, 이제 가등기 본등기 하면 순위가 들어가 가등기로 가게 되면 뭐 한다? 직권말소. 그 정확하게 말하면 중간 처분 등기가 양립할 수 없는 중간 처분 등기는 직권말소합니다. 근데 안 하는 거 적혀있네? 뭐라 적혀있어요? 전에 갱료된 등기에 의한 임의경매 개시 등기와 당해 가등기를 권리를 맡긴 처분금지 가처분. 아까 가처분. 그게 이게야. 가등기 가압류 가처분. 요런 거. 그리고 대가 뭐야? 대항력 가처분 임차권은 말소할 수 없다. 어떻게 온다? 전당대. 전당대회 해야 된다. 가등기 했으면. 자, 그거 설명합니다. 칠판 봐요. 그거 이제 앞에 십일 페이지 아까 마지막에 직권말소 전당대 찾았어요. 밑에 이십일 번에 마지막에 십일 페이지 가등기 본등기 직권말소 일 번 소유권은 모두 직권말소 단 전당대만 직권말소 안 된다 돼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 번 용익권 이런 거는 저당권은 이제 일단 나중에 한번 기억하시고 다시 칠판 와요. 자, 만일에 일 번이 일 번 하면 안 되겠지. 한 이 번에 저당권이 있었어요. 또는 뭐 가압류가 있었어요. 그리고 삼 번에 소유권 이전 가등기가 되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아직 이제 가등기 됐습니다. 가등기 뭐 이제 소유권 이전 이게 무슨, 무슨 등기라고? 본등기잖아. 요 중간 중간 등기가 뭐고? 그럼 첫 번째 저당권에 기초해 가지고 중간에 뭐가 들어와? 이미 경매 등기가 들어와. 가등기 후입니다. 본등기 사이에. 또 가압류에 의해서 뭐가 들어와? 강제 경매가 들어와. 그리고 요 가등기 아까 뭐가 들어와? 가등기에 저기 가등기에 뭐가 들어가? 가압류나 가처분이 들어와. 또는 소유권 이전이 되었어. 예를 들면 다 이게 중간 처분에 있는 거야. 중간에. 됐어요? 그리고 이제 본등기 했어. 본등기. 그럼 여기다 뭐라고? 중간 처분 등기야. 본등기를 요 적잖아. 요 적는 게 아니고 가등기 밑에. 그러면 아까 봐요. 가등기에 의해서 뭐 하게 되면 본등기 이 중간 중간 처분 등기는 뭐 한다고? 물론 양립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찾았어요? 만일에 이 소유권이 아니고 뭐라고? 저당권 설정을 위한 가등기라면 그 마지막 그 십일 페이지 보면 우측에 저당권은 십일 페이지 우측에 저당권은 직권말소되는 것이 없습니다. 다른 게 다 양립될 수 있어. 저당권도 저당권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이 어려운 게 여기야. 양립되지 않은 중간처분이 직권말소야. 저당권 가등기를 시험에 안 나오기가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소유권만 봐요. 소유권, 소유권. 그래서 본등기 하게 되면 자 봐요. 이 중간처분 등기 이거 직권말소합니다. 그런데 요 두 가지는 원인이 어디 있어서? 가등기 삼 번이니까 가등기 뭐? 전에 있었잖아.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나온 것들은 직권말소하지 않아요. 두 번째가 뭐라고 할까? 가등기, 요 당에 가등기의 가압류나 가처분을 봐요. 요것도 직권말소하지 않습니다. 요걸 뭐라 불러? 요 두 가지는 당해라 불러, 당해. 그리고 이제 만일에 뭐가 있다면 대항력 있는 임차권이 있다면 직권말소한다 안 한다? 그래서 전, 전자 찾아야 돼. 전. 가등기 전에 뭐가 있었어. 그리고 임이나 뭐가 왔어. 당에 당, 당. 그리고 뭐라고? 전이나 당에 나오면 이거는 직권말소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요거 정리해야 되지. 그걸 가등기가 네 개잖아요. 요거 나오면 솔직히 어렵습니다. 근데 어찌 보면 더 쉬워. 어떤 글자? 전에 뭐가 있고 중간에 와도 전에 기초에서 왔기 때문에 직권말소하면 안 된다는 거야. 또 당해가 뭐라고? 가등기 자체를 어떤 놈이 가압류해버렸어. 가처분했단 말이야. 이런 것들 직권말소한다 안 한다? 안 합니다. 특히 전 당해야. 대항력 가처 임차권보다 더 중요한 게 전이나 당해야. 꼭 좀 그림을 딱 그려서 암기를 가등기 올해 한 문제다. 그래서 정리하시고, 자, 가처분 가압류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올 게 왔어요 이제. 자, 이십구 번 이제 여러분 가등기 네 가지 하면 한 문제 맞춥니다. 그래도 이 문제를 벗어났다 그러면 뭐 할 수 없지 뭐. 올, 올해 추석에 잘못 모신 거지 조상님을. <laughs> 핵심 이십구 가압류 가처분. 혹시나 이런 게 답일지 몰라. 본처 보물이 바로 시험에서만 답으로 나와 있는데 못 찍고 다른 데 헤매다 보면 더 어렵지. 그래요. 의외로 쉬운 게 답인데 그걸 못 찍으면 다른 지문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답을 주면서 다른 거 어려운 질문 했을 때는 답 주는 질문을 모르면 다 어려워, 그 문제는. 자, 마지막에 가처분. 가압류가 있는데 가압류는 금전이고 가처분은 금전 채권 위에 돼 있네. 비금전 채권을 확보하고자 하는 게 뭐다? 집행을 보존하기 위한 게 가처분. 금전은 가압류. 그럼 이제 자, 여러분 실무한다. 이건 뭐 시험에는 안 나오겠지만 실무한다. 그럼 자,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매도가 있고 매수가 있는데 요 놈이 등기를 안 줘요. 그럼 매수인은 여러분이 이제 중개를 했다. 공동 중에서 매수만 했다. 그럼 매수인한테 물어봐야지. 당신 소유권 가지고 싶어요? 소유권을 취득할래요? 아니면 돈, 대금을 받을래요? 물어봐야지. 대금 받을 하는 게 뭐라고? 소유권 가져오려면 저게 이 부동산에 요리 설명해 줘야 돼. 아시겠어요? 그럼 매수인도 헷갈립니다. 뭐 할지 몰라, 여러분. 아니, 옛날에 예를 들면 돈도 자주 줬는데 또는 중도금을 많이 주고 잔금 얼마 안 남았어. 금액이. 그럼 공탁하고 하면 된다. 소유권 가져올 때. 그때는 공탁하고 가처분해야 돼. 아시겠어요? 가압류는 해지하고 해야 되고 이제. 요 절차를 가르쳐줘야 돼, 여러분이. 그래야 중, 그 누구 의뢰인이 다음에 또 오지. 야, 그 중개사 잘하더라. 내가 소개시켜줄게 하지. 내가 볼 때 중개사는 이런 게 잘 못해도 뭐 계약서만 잘 쓰면 돼, 그냥. 자, 그래서 비금전이다. 허용 여부. 자, 동그라미 일 번 읽어봐요. 아까 했죠. 미등기 줄 것이고 처분 제한 등기, 지금 보존 등기 된다 했잖아. 또 나와 있다. 두 번째, 가등기에 본등기 금지가 처분돼 안 돼? 안 돼요. 그리고 일 필지 일 부는 전부 되죠? 아까 가압류 가처분은 소유권 이전이나 저당권과 같다 했다. 자, 그 다음에 촉탁입니다. 자, 그래 다시 아까 임차권 등기하고 뭐 처분 제한 등기가 뭐라고? 촉탁. 암기해야 돼요. 다시 뭐가 촉탁이라고? 임차권 아까 등기명령에 임차권 등기하고 처분 제한 등기 지금 가압류 가처분 다 뭐? 촉탁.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 가압류 말소, 가처분 말소도 뭐야? 촉탁. 등기도 촉탁. 가압류 이제 뭐 가압류가 실효되어서 말소해야 되겠지. 그것도 뭐? 촉탁. 신청한다면 틀려. 다시 처분 제한 등기를 뭐 한다? 촉탁. 그 말 하나도 시험에 답일지 모른다. 그 다음 실행에서 일 번 읽어봐요.
피보증권리, 보호하자는 권리와 금지, 일체의 뭐 임대 양도 처분을 금지한다 이렇게 적습니다. 그게 금지사항이에요. 자, 이 번도 했죠. 가처분의 피보권리가 소유권 이에 걸리지만 소유명의 가처분하면 어디 한다? 아까 갑구에 한다. 갑구 을구하면서 이 지문 나왔다. 효력 이제 봐요. 상대적 무효설 읽어봐요. 상대적 무효설. 그리고 가처분 채무자 상대방은 유효다, 유효. 그래서 그 지문이 여기뿐만 아니고 어디에도 나온다? 자, 칠판. 이순위에 환매가 있다. 뭐 환매는 이 번, 이 수, 이 번 일인데 하여튼간에 환매든 가등기든 아까 배웠던 가압류든 가처분이든 이런 등기가 있어도 처분된다 안 된다? 됩니다. 그래서 아까 이 번 누구와 누구는 유효. 예, 가처분 채무자와 산동끼리는 일단 유효야. 일단은 소유권 넘어가. 근데 일 번 상대적 무효. 나중에 가압류나 아까 환매권이 행사해버리면 소멸됩니다. 그런 문제가 있, 있지만 일단 환매든 가등기든 가압류든 가처분이든 일단 그 후에 처분할 수 있다 없다. 일단은 일단 가능하다. 거기 상대적 무효설입니다. 처분금지 효력이 있다 하면 틀려. 자, 중간에 그러면 상대적 무효설을 줄 거예요. 처분행위는 당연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고 찾았어요? 이게 환매도 나온다. 이 지문이. 가등기에도 나오고 환매가 있다, 가등기가 있다, 가압류가 있다, 가처분이 있다. 일단 처분할 수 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이 문제입니다. 등기 말소. 일 번 읽어봐요. 자, 줄 거요. 성소 판결엔 소유권 등기 신청 요까지 줄 것이고, 요거 성소 판결이니까 뭐야 이거? 단독 적어요. 그래서 가처분 채권자가 이겼다. 그럼 소유권 이전 등기 하겠지. 그것도 뭐? 단독. 우측에 가처분 채권자를 줄 거 봐. 침해하는 제삼자 명의 등기. 그거는 말소하겠지 옆에. 말소도 뭐? 단독. 그리고 두 가지를 어떻게 한다 그거? 동시.
침해합니다. 모든 게 아니야. 가처분 뭐? 채권자를 침해하는 제삼자 등기를 말소할 때 그것도 단독이다. 그 두 가지는 동시다. 하지만 다음은 말소하지 않는다. 기억 읽어봐요. 전 줄 거라. 전. 전에 마쳐진 가압류기한 강제경매 똑같네. 칠판 요거 똑같네. 봐요. 이게 가등기를 가처분으로 바꿔. 전에 가압류했지. 주 가압류가 뭐가 들어와? 강제경매 들어오지. 아까 이것도 뭐 하지 않아? 가등기도 말소하지 않죠? 똑같다. 기억. 니은도 읽어봐요. 전에 담보가등기 전세권 저당권의 임의경매 칠판. 전에 저당권이 왔어서 전, 전. 요 임의경매 왔잖아. 지금 말소하지 않았지? 그럼 지금까지 가등기와 가처분은 같네? 비교도 읽어봐요. 대항할 수 있는 요것도 아까 전당되고 요거는 아까 가등기는 전, 당, 당에 이렇게 됐어요? 대항력 요것도 안 한다 했잖아. 그럼 당에 빼고는 두 개 똑같네? 그 기역 니은이 전전이야. 전전. 그래 전에 전에 두 개 똑같지. 이것도 봐요. 저당권이 전에 가압류가 전에 이 두 개. 자, 그 다음에 이 번 읽어봐요. 가처분 이어 등기를 말소했지. 그때 당의 가처분 등기는 어떻게 한다? 직권. 여기 당이에요. 당에. 당의 가처분 등기 직권입니다. 그리고 사 번, 삼 번. 그렇게 했다면 마지막에 등기 권리자에게 말소된 권리자에게 통지해라. 그건 당연한 거고. 그 설명하고 갑니다. 이제 봐요. 특히 여러분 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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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등기에서 아까 전, 당, 대 요거는 직권 말소하지 않는다. 이게 잘 나와요. 그래 잘 보시고. 자, 가처분합니다. 칠 번. 일 번 소유자가 A예요. 이 번 소유권 이전 처분 가처분 등기를 B가 했어요. 그리고 가처분 등기에 대해도 삼 번에 소유권을 또 넘겼어요. 누가 앞으로? C 앞으로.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 번을 뭐라 불러? 가처분 채권자가 B고 가처분 채무자가 누구야? A고 가처분 후에 한 등기가 뭐야? C. B가 누구라고? 가처분 채권자. 채무자고 C는 후. 가처분 후 이전 등기입니다. 후에 한 등기 후. 후, 후, 후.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이 가처분 채권자가 뭐? 승소 판결 받아서 누가 앞으로? B 앞으로 뭐 한다? 소유권을 이전한다. 사 번. 요거는 승소 판결 뭐? 판결은 뭐? 아까 단독. 그래서 가처분 채권자가 승소 판결 받아서 가처분 채권자 B 앞으로 소유권 이전한다가 뭐? 단독. 여기 단독이에요.
자, 그러고 나서 소유권 두 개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럼 이제 삼 번 지어야지. 그래서 오 번, 삼 번 소유권 말소 등기. 요것도 어떻게 한다고? 직권이야, 단독이야? 이 두 가지는 뭐? 여기 기억해, 여기. 단독, 단독 동시야. 저거 직권 알 수, 아니야, 지금. 아까 요거는 뭔데? 요거는 직권이죠? 아까 요거 직권이죠, 이거. 가등기, 본등기는 뭐라고? 직권이야. 근데 가처분 후에 한 등기요, 삼 번. 참고로 전부가 아니야. 가처분 채권자는 많은 침해하는, 침해 그런 걸자 있다 없다? 침해 걸지 않게 별표 쳐요. 침해하는 제삼자 등기 말소를 뭐 한다고? 예, 동시입니다. 여러분 가처분 이거 알아놓으면 이거 답이 손 들고 있어, 이거. 아까 가등기하고 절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처음에는 모르겠지만 글자 딱 세 개 오면 세 개 요거는. 첫 번째가 뭐라고? 가, 침, 침해를 좀 이따 해보고. <laughs> 가처분 채권자가 승소 판결을 받아서 자기 앞으로 이전도 판결이니까 뭐? 단독. 후에 소유권 두 개 있으면 침해하는 거지. 후에 요 삼 번 등기 말소도 뭐? 단독. 요 두 가지는 동시. 단독, 단독, 동시입니다. 다시 어떻게 한다고요? 단독, 단독, 동시. 그리고 나서 그러면 이제 봐요. 이제 가처분 채권자가 자기 앞으로 이전받고 요거 이제 없어졌잖아. 말소시켰으니까 지어야지. 그럼 이제 뭐가 필요 없어? 가처분은 자기 사명을 다 했잖아. 다 이걸 당해 가처분 등기를 불러. 요거는 뭐 한다고? 직권 말소. 거기 아까 마지막 삼 번입니까? 이 번이네. 직권을 그 가처분 등기도 말소. 요거. 당해 가처분은 뭐라고? 직권 말소. 글자 세 개다 세 개. 다른 거는 좀 쉬워요. 요거 요거. 다시. 가처분 채권자가 이겼다. 자기 앞으로 단독 이전. 후에 침해하는 이전 등기 말소도 단독. 요 두 가지는 동시고. 그럼 이제 후에 말소시켰지. 가처분권자가 이제 가져왔지. 그 옛날에 했던 가처분은 필요 있어 없어? 요거는 뭐? 직권 말소. 여기 직권 말소야. 아까 요거 아니야. 삼 번 직권 말소가 아니야. 거기 헷갈리는 거야. 가등기하고. 자 봐요. 아까 가등기를 어떻게? 가등기 본등기 하면 이런 것들은 양립할 수 없는 그런 직권 말소잖아요. 요거는. 요건 안 하는 거 적은 거고. 근데 요거 요거 요거. 여기 차이야. 요거는 뭐 한다. 요거 단독 말소. 동시입니다. 그 당의 가처분은 뭐? 직권 말소고. 또 물어보자. 그럼 가등기 본등기 하면 요 가등기 자체는 어떻게 할까?
아니, 가등기에 본등기 했잖아. 그걸 가등기 요거 자체, 가처분 요 자체는 지금 말씀한데 했잖아. 가처분은. 가등기는 어떻게 해? 살려줍니다. <laughs> 그 실무할 때 나중에 등기 보고 전화 온다. 선생님, 그, 그 왜 가처분 거 안 지우고 본등기 했는데 그 살아있던데요. 이런다. 등기부를 좀 더 열심히 해라 이러지. 그러니까. 저걸 안 지워요. 그대로 놔둡니다. 가등기는. 그 차이라면 가등기는 그대로 살아있고 그대로. 본등기해도 이거는 그대로 놔두고 가처분 등기는 어떻게 한다고? 그래, 이런 대비되는 게 시험에 나온단 말이야. 차이가. 두 개 딱 보고 정리를 딱 해요. 집에 가서 가등기 되어 있는 거 한번 떼봐요. 가등기 본등기 해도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정리해서 프린터를 신같이 앞으로 다섯 번만 좀 열심히 보시고 그러면 전원 합격 안 하겠습니까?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